레저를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합천 바캉스 축제는 코로나 때문에 열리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온라인상으로 모든 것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유유히 흐르는 황강과 또 개울물도 만들었습니다. 그늘가에는 해먹도 준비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나신 분은 찾아오십시오. 군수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전국에 계시는 국민 여러분, 올해는 합천 바캉스 축제가 비대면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 비대면 축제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합천에 비록 오지는 못하지만 많은 접속을 부탁드리고 내년에는 오프라인 축제가 성공적으로 개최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국민 여러분, 합천 비대면 축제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 진짜 예쁘다. 뭐야, 여기 그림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손소독도 하고. 네, 36.2도 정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많이 발라야 돼.
자리에 이제 앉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수로 한번 맞이할게요.
자, 합천!
왔어.
<laughs>
여기는 별빛 농장.
오늘 우리 또 합천에서 이렇게 요리를 만들어 볼 건데 오늘 밀키트를 또 준비를 하시잖아요.
네.
진짜 앞으로 이 합천의 대표 밀키트가 될 두 가지의 요리를 또 우리 서관덕 셰프님과 또 채낙영 셰프님께서 만들어 주실 건데 어떻게 좀 준비를 하셨는지 약간 그 예고편 좀 보여주세요.
예고편.
네, 예고편.
새콤, 달콤, 매콤한 현대 트렌디한 샐러드입니다.
새콤, 달콤. 오, 새콤 달콤. 채낙영 셰프님 또 질 수 없죠.
와, 이거 뭐라 하면 좋을까? 보쌈이라 하겠습니다. 보쌈입니다.
아직까지 밝힐 수 없다.
네, 보쌈인데 일반 보쌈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렇죠? 진짜요?
네.
궁금합니다. 아니, 우리 일단은 요리를 좀 이따 만들 거잖아요. 그 안에 들어가는 또 재료들을 우리가 여기 농장에서 또 만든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대표님께서 여기 앞에 있는 별빛 농장을 좀 투어를 시켜주신다고 합니다.
오.
네, 그럼 저희 일어나서 별빛 농장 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잠시만요.
네.
이게 뭐예요?
아, 이거요?
너무 좋은 재료들이 많은 것 같은데.
오.
네.
네.
저희가 파프리카 재배하는 농장이잖아요. 요리하는 데 넣을 수 있는 파프리카 분말.
어. 어, 이거 써야지.
네, 빨간색, 노란색.
너무 신기하다. 우와.
이거 쓰자.
오.
아, 이거 컬러별로 있는 거예요?
네네.
우와, 신기하다.
요거는 이제 파프리카 솔트 소금.
이거는요, 이거.
우와.
파프리카 잼.
어?
진짜 맛있어요, 이거.
와, 아 그래요?
네.
나 오늘 잼 써야겠다.
나도 잼 싸야겠다.
저희
그럼 지금 가지고 계신 거 들고 가시죠.
가시죠.
보시오.
파프리카.
와, 아니 대표님 여기 지금 농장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보이는데 어느 거예요?
네. 전부 다예요.
이거 다요?
네.
우와.
헉, 이것도 저것도?
네.
와, 지금 농장을 둘러보고 왔어요.
네.
혹시 어떠셨어요?
여기서는 요리를 하면은 이런 말은 좀 될지 모르겠지만 발로 요리를 해서 할 수 있습니다.
오, 진짜요? 오늘 발로 한번 도전?
왜냐하면 재료가 너무 좋기 때문에. 아, 지금 발이 좀 아파요.
<laughs> 그러면 오늘 만들어주실 그 밀키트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좀 소개해 주세요.
<laughs>
어떤 거 혹시 넣으실 건지 서관덕 셰프님부터.
여기 보시면 합천에서 정말 싱싱한 파프리카.
우와. 이거 진짜 저 모형인 줄 알았잖아요.
와.
이게 이렇게 탄탄한 파프리카가 없거든요. 정말 탄탄하고 그다음 돼지고기.
와. 네.
그다음에 돼지고기랑 잘 어울리는 사과잼인데 오늘 사과잼과 함께 파프리카잼을 또 이용해 볼 거예요.
사과잼. 네. 오늘 그 밀키트의 제목 혹시 있나요?
네, 있습니다.
뭐예요? 제목 알려주세요.
큐브 삼겹살을 이용한 키토 샐러드입니다.
키토 샐러드.
그렇죠. 네.
키토 샐러드 굉장히 심플. 오, simple is best.
그렇죠.
오, 좋습니다. 그러면 채낙영 셰프님께서 또 어떤 밀키트 재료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오늘 저는 이 동파육, 예, 동파육입니다.
오, 동파육. 네.
동파육이고요. 당연히 신선한 합천의 돼지 오겹살.
오, <gasps> 와.
오겹살은 위에 껍데기가 붙어 있는 게 오겹살이죠.
네, 손 씻으셨죠?
아, 제가 요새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시죠?
<laughs> 네.
이거 했습니다.
아, 이렇게 하고 오셨어요?
이거 한번 했습니다. 이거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청경채, 파프리카 이런 것들 이용해서 오늘 요리를 한번 해볼 겁니다.
<laughs> 오, 아. 오. 그러면 오늘 요리 제목이 뭔가요?
네. HC 동파육.
에?
HC 동파육.
HC 동파육?
저도 알 것 같아요.
합천입니다. 합천.
오!
합천
네.
오, 합천!
HC. 합천 동파육.
되게 있어 보이는데요?
네.
HC 동파육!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제목 키토 샐러드.
키토 샐러드.
본격적으로 저희가 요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한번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요리에 저는 콜라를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콜라요?
네, 이게 제 요리의 킥입니다.
진짜요? <gasps> 와, 콜라를 사용하실 줄 몰랐는데.
네. 콜라에다 끓이면요, 이제 잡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색깔이 또 이쁘게 나오고요.
아.
자, 그리고 자, 콜라에 뭘 넣냐? 색깔 보세요. 이 돼지고기는 이 핑크색, 이런 게 또 중요합니다.
와. 핑크색.
핑크색과 그리고 이 딱 만져보면은 이 신선함이 딱 느껴져요. 이거 보세요.
진짜. 와. <gasps> 와, 되게 탱글탱글해요.
역시 명품 돼지는 소리도 달라요.
<laughs> 들어가나요?
네.
마이크 다시 한번.
자, ASMR. 자. <laughs> 네. 네, 좀 끓기 시작하면, 네, 그냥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와, 지금 끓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다음 선수 모셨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왔습니다.
네, 서셰프님.
네.
오늘 만드실 밀키트 간략하게 한번 소개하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그렇죠. 제가 만든 밀키트는 요즘 트렌드인 keto 샐러드입니다.
네. 와.
여기 보시면 앞에 신선한 야채들이 있죠.
네.
이렇게 야채들과 단백질을 도와줄 수 있는 두부와 그다음에 색색깔 방울토마토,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파프리카까지.
아, 이거 찍어야겠다. 맞아요. 네. 오. 와. 아, 파프리카. 아까 너무 맛있었던, 달달했던 파프리카까지.
그렇죠. 이거를 사실은 안 쓰려고 했는데 아까 먹고 나서 생각이 확 바뀌었어요.
네.
이거는 안 쓸 수가 없다.
진짜요? <gasps> 와.
너무 좋은 식재료다 해서 바로 이런, 그렇죠, 컬러풀하게 fresh하게 하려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바꾸셨네요. 와. 네.
네.
아, 너무 기대돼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군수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상이네요.
정상입니다. 네, 의상님도 하시고. 네, 와, 지금 아니 조금 전에 분명히 정장을 입으신 두 분이 오셨는데 어디 가셨는지 안 보여요. 지금 다른 두 분이 오신 것 같은데 누구신지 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합천 토백이 문준입니다.
네? 군수님이셨어요?
그럽니다.
군수님 반갑습니다. 우, 반갑습니다.
와, 그럼 이어서 또 옆에 계신 남성분 자기소개해 주시죠.
예, 저는 합천에서 농사를 짓는 군의원 배몽희입니다.
와, 의장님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와, 아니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어요? 아니 그냥 누가 보면 옆집 친구 아저씨, 옆집 친구 아빠 두 분을 모신 것 같은데 너무나도 친숙하고 너무 반갑습니다. 아니 그런데 진짜 오늘 정말 귀한 자리 내주셨는데 우리 합천 자랑 한번 해주셔야죠. 네, 많은 분들께 지금 보고 계신데 한 번씩 좀 소개를 해주세요. 군수님.
팔만 대장경을 가지고 있는 해인사를 안고 있는 가야산과
또 전국에서 최고를 자랑하는 철쭉과 억새가 있는 황매산, 그 사이를 덕유산에서 발원한 한강이 유유히 흐르는 수려한 환경을 자랑하는.
합천입니다.
이어서 의장님께서는 와, 합천에는 이런 게 있다. 꼭 보러 오셔라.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살고 있는 황매산이라는 곳인데, 황매산은
진짜 전국에서 철쭉이 1등입니다. 제가 볼 때 세계에서 1등입니다. 예, 우리가 철쭉철이 보통 5월달인데 5월달이 되면 한 50만에서 100만 명이 그 철쭉 하나 보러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 철쭉이 대한민국에서 최고고, 그 다음에.
근데 제가 듣기로 살짝 들었는데 의장님께서 좋아하는 음료가 하나 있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어떤?
예, 합천 막걸리 바로 있습니다. 예, 딱 두 가지입니다. 예. 바로 이것이 예, 합천 막걸리, 합천 막걸리.
합천 막걸리.
우리 군수님께서 술이라 하면 군수님이 흘렀습니다.
아니 조금 전 제스처가 <laughs> 빨리 달라고.
예,
이걸 어디다 붙여?
<laughs> 감사합니다, 군수님. 정말 좋은 시간 내주셔가지고 조금만 드릴게요. 네.
좀 더, 좀 더.
저희가 이렇게 또 군수님과 의장님께서 이렇게 또 젊게 또 힙하게 입고 나오셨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진짜 그냥 딱딱하게 의장님, 군수님 아니고 좀 닉네임을 정해보려고 해요. 제가 조금 아이디, 닉네임을 좀 지어봐드려도 괜찮을까요?
뭐,
예, 예, 뭐.
<laughs> 우리 문준희 군수님께는 또 준이라는 또 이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좀 힙하게 MC 쭈니쭈니 어떠신지. <laughs> 우리 의장님께서는 또 몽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몽몽이 어떠세요? 몽몽이. <laughs>
<laughs> 예, 좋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합천에 살고 있는 쭈니 쭈니 문준입니다.
오늘 이 별빛 농장에 온 MC 몽몽입니다.
MC 쭈니쭈니 그리고 MC 몽몽이님.
<laughs>
<laughs> 우리 작년까지는 사실 오프라인으로 행사가 진행이 됐는데 올해는 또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 바캉스 축제가 온라인 비대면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에요. 혹시 어떠세요?
우리 합천이 즐길거리가 참 많은 곳인데 코로나 때문에 현장에 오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합천의 축제를 감상하시고 혹시 직접 오시면은 펜션이나 캠핑장, 차박 장소가 얼마든지 있으니까 살짝이 오셔도 됩니다.
네. <laughs> 살짝이 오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의장님 좀 어떠세요?
비대면으로 축제를 진행해서 나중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합천 바캉스 축제가 더 성황리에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또 의장님과 군수님을 모셔서 오늘 메인 요리, 이 쿠킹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앞으로 이 합천의 메인 대표 요리가 될 두 가지를 직접 드셔보시고 심사를 해주시는 이 심사위원의 역할을 해주실 거예요. 네, 그래서 맛있는 음식을 드셔보시고 바로 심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지금 앞에 셰프님들께서 요리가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요리를 한번 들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두 가지 요리가 동시에 들어왔습니다.
와, 좋네요.
지금 저희가 그럼 셰프님을 모셔서 어떤 요리인지 한번 살펴보고 바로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채낙영 셰프님 들어오시죠.
안녕하세요. 네.
와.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합천의 아들 채낙영이라고 합니다.
네, 안쪽으로 조금 들어오셔서 네, 지금 채낙영 셰프님의 요리부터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그 전에 먼저 소스를.
와, 아니 비주얼이 너무 멋진데요?
보쌈이라 생각하셔도 되고요. 이제 그 중국의 동파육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이제 간장과 콜라에 익히셨습니다. 익혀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부드럽고 잡내도 안 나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저 쌈장과 그다음에 이렇게 파프리카 잼도 같이 곁들였는데 고기랑 조금씩 같이 드시면 되는 그런 요리입니다.
HC 동파육이죠.
네.
HC가 어떤 HC죠?
HC는 합천의 줄임말입니다. HC 동파육.
네, HC 동파육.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저희 이어서 또 서관덕 셰프님 모셔서 한번 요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너무 화려하신데요. 초라합니다. 네. 통 삼겹살 키토 샐러드입니다.
오, 통삼겹살 키토 샐러드. 진짜 제목에서만 들어도 건강미가 넘치는. 저희 아까 큐브 삼겹살 아니었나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큐브 삼겹살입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삼겹살을 이렇게 얇게 구워서 먹지만 이거는 식감을 위해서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가지고 좀 더 포만감 있고 식감이 좋게 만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와, 그럼 저희가 바로 시식 한번 해봐야죠. 네, 편하게 우리 MC 쭈니쭈니와 MC 몽몽이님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어떠세요? <gasps> 어떠세요?
지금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요.
누가 요리한 거죠?
네?
아, 좋아요.
<laughs> 아, 지금 누가 만드셨냐고?
그리고
<laughs>
아, 맛있었네요. 예.
마지막 평가는 다 먹고 나서 하겠습니다.
다 먹고 나서, 네, 다 드시고 나서 마지막 평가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기 때문에 네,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저희 서관덕 셰프님께서 만드신 큐브 삼겹살 키토 샐러드를 천천히 드시면 됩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이게 위에 지금 뿌려진 게 또 그 맛이 나거든요. 아, 너무 맛있겠다. 지금 제가 침이 고여요. 혹시 두 분 마음속에 선택을 하셨나요?
맛있습니다.
하셨어요?
꼭 이렇게 해야 돼요.
꼭 결정하셔야 됩니다. 꼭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중간 없어요. 저희가 지금 채낙영 셰프님과 서관덕 셰프님의 얼굴이 그려져 있는 판을 준비를 했고요. 중간 없어요.
예.
중간 없습니다. 이렇게 반칙이에요. 이렇게 또는 이렇게 정확하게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오늘 그거 없습니다. <laughs> 오늘 동점 없습니다. 정확하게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제가 카운트를 1, 2, 3 하면은 동시에 들어주시면 됩니다.
선택을 해야 됩니까?
선택하셔야 됩니다. 네. <laughs> 그럼 두 분 다 이렇게 들고 계시다가 확 하는 걸로 하죠. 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와! 1대1 동점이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하죠? 지금 저희 군수님께서는 채낙영 셰프님을 선택을 해주셨고요. 저희 배몽이 의장님께서는 서관덕 셰프님을 선택을 해주셨어요. 아, 경쟁이기 때문에 저희가 잠깐 타임 시간을 가지고 약간 제작진과의 회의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와, 오늘 근데 정말 저희가 대결을 하려고 했는데 대결이 정말로 무의미해졌어요. 그쵸? 그래서 사실 오늘의 이 밀키트, 오늘의 이 요리들은요, 우리 바캉스 축제 홈페이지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밑에 들어가는 주소 보이시죠, 여러분? 이 밑에서 여러분들이 구매해서 드실 수가 있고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어떤 요리를 더 많이 사시느냐에 따라서 대결이 갈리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좀 촬영을 했는데 어떠셨어요? 저희가 한 줄 평을 좀 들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우리 MC 쭈니쭈니 <laughs> 우리 군수님 한 줄 평 좀 부탁드릴게요.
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우리 수려한 환경에서 자란 농산물, 축산물로 만드는 이 밀키트 꼭 맛보시고 군수와 의장이 보증하겠습니다. 맛이 있다면은 합천을 찾아오셔서 추억 만들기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또 이어서 저희 배몽희 의장님 어떠셨어요?
예, 우리 진짜 사랑하는 우리 국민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정말 이렇게 이런 방송을 하게 돼서 참 영광으로 생각하고, 오늘 이 두 가지 그 밀키트 제품, 하나는 보쌈, 하나는 샐러드.
네. 네.
예, 개인적으로는 참 좋았다는 생각을 하고요. 이 맛을 갖다가 우리 그 전국에 계신 우리 시청자들께서도 같이 꼭 한번 예, 맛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마무리 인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죠?
네.
예.
네, 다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합천!
바캉스 축제!
합천에서!
만나요!